여러분 안녕하세요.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종합하는 이찬원 팬클럽 채널입니다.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. 이번 뉴스는 핫 속보. 조영수 작곡가가 이찬원 집 갑자기 방문 이유는 이찬원에게 직접 사과를 전했다. 깜짝 놀랐다. 입니다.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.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. 저희가 방금 얻은 정보에 따르면 며칠 전에 비밀 손님이 이찬원의 집을 방문했습니다. 무기한 연기된 서울과 강릉 콘서트 공고가 나온 후 팬들은 안타깝지만 이찬원과 탑 육 멤버들이 열심히 일한 오랜 시간 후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적절한 시기라고 생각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. 지난주 유명한 작곡가 조영수가 직접 이찬원의 집을 방문했다고 한다. 저희가 알아낸 것에 따라서 이유는 작곡가 조영수가 이찬원에게 직접 사과를 하고 싶어 했기였습니다. 왜냐하면 스물다섯 살 생일 기념으로 기다리고 있다고 말했다. 그는 이어 만반의 준비가 돼 있습니다. 몸이 피곤할 새가 없다. 행사가 없기 때문에라고 말해 웃음을 안겼습니다. 한편 미래 발매될 이찬원의 신곡을 기다리는 중인 팬들에게 희소식이다. 바로 바로 이찬원 팬앤스타 트로트 가수 차트 사 주 연속 일 위. 트로트 가수 이찬원이 팬앤스타 테마랭킹 최고의 트로트 가수를 뽑아 부문 사 주 연속 일 위에 올랐다. 지난 이십팔 일 주간 아이돌 랭킹 사이트 팬앤스타의 테마랭킹 최고의 트로트 가수를 뽑아라 투표가 종료됐습니다. 이찬원은 백십칠만 팔천사백팔십이 표를 얻으며 일 위를 거머쥐었고 이 위는 김수찬으로 이십이만 구천육백십일 표를 얻었습니다. 삼 위는 김희재로 십삼만 삼천이백이십일 표를 획득했습니다. 팬앤스타는 테마랭킹 최고의 트로트 가수를 뽑아라 에서 일 위에 오른 트로트 가수에게 다양한 특전을 제공합니다. 먼저 매주 일 위를 한 트로트 가수의 기사를 발행하고 통해 축하 인사를 보냈다. 닉네임 럭키원은 이찬원 테마랭킹 일 위 축하드립니다. 언제나 찬스가 늘 응원합니다. 사랑합니다 라고 전했습니다. 닉네임 찬원이 바라기는 이천이십 년은 우리 가수 이찬원을 만나 찬스로 지낸 행복한 한 해입니다. 매일의 시작과 끝에 이찬원과 함께하고 있는 날들은 축복이에요. 가본 적 없는 낯선 길을 가고 있는 찬원님에게 이천이십일 년은 이천이십 년보다 더 좋은 한 해가 되길 바라며 소망하는 크기만큼 꿈꾸는 미래가 찬란하길 항상 찬스가